말씀에 순종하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말씀하실 때 우리가 피하지 않고 십자가를 선택하는 복된 길을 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삶의 원리는 어떤 걸까요? 무엇을 기준으로 예수님은 삶을 결정하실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따르고 이루고 그리고 순종하시는 것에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도 이렇게 예수님처럼 하고 싶은데 예수님하고 우리는 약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어떤 것에서 차이가 날까요? 그것은 깊이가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따르는 것 같고 이루는 것 같고 또 순종하고 있는 것 같은데 깊이가 얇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결심과 결정을 뒤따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결심과 결정을 하고 계실까요? 오늘 읽었던 본문 앞쪽에 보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11절에 나오는데요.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마시기로 결심하고 결정하셨어요. 그 이후에 십자가로 가는 예수님의 길이 진행이 되어집니다. 우리 예수님은 연약하셔서 또는 힘이 없으셔서 주도권이 없으셔서 잡히신 것이 아니십니다. 요한복음 10장 7절로 8절에 보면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릴 권세가 있으신 것은 다시 얻기 위함이고 예수님보다 힘센 존재가 빼앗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스스로 버릴 권세가 예수님에게 있고 다시 얻을 권세가 예수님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은요, 사람하고 완전히 다른 권세입니다. 사람이 가지는 권세하고 완전 다른 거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증거예요. 예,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요. 사람은 자기 목숨을 버릴 권세, 얻을 권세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시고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핍박은 예수님께서 선택하시고 아버지께서 주신 잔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은혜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은혜입니까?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는 것이 나에게 은혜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내 십자가를 져주는 것, 그게 은혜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에게는 무엇이 은혜인가? 어떤 어머니가 이렇게 토로하는 것을 들었어요. 당신은 어머니이시고 당연히 사랑하고 희생하지만 너무 당연하게만 요구하는 자녀를 볼 때에, 그 희생을 강요하는 가족들을 볼 때에 분노가 일어난대요. 너무 솔직한 심정이셨어요. 당연히 사랑해야 할 가족입니다. 당연히 사랑해야 될 자녀죠. 그런데 희생하기만을 요구할 때에 이 버거운 희생은 분노의 감정까지 일으킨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십자가를 피하는 것, 다른 사람이 십자가를 져주는 것을 나는 그것을 은혜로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사실 십자가는 쉬운 길이 아닙니다. 그리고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십자가를 선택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받기로 예수님께서 선택하셨고 실제로 결박당하셔서 끌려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갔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사야 53장 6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기꺼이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을 희생시키셨어요. 오늘 나는 나에게 허락하신 십자가를 예수님처럼 기꺼이 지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까? 모두가 잠자고 있는 이 단잠 자는 시간에 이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신 우리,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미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새벽을 깨워서 왔죠. 이왕 우리가 십자가 지는 길을 선택하고 나와왔으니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집시다.
주님, 저에게 허락해 주신 잔 예수님처럼 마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연약함을 아시지요. 성령의 충만하심을 오늘 기도할 때 부어주셔서 저에게 허락하신 또 저에게 주신 아버지의 잔, 자기 십자가를 선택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 15장 15절에서 18절은 예수님을 위해 죽겠다고 장담하던 베드로의 연약한 모습이 나옵니다. 17절을 보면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죠? 베드로는 요한복음 13장 37절에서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라고 진심으로 예수님께 얘기했어요. 베드로가요. 그 말할 때는 진심이었어요. 그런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미리 일러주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미 들었어요. 그런데 그 시간을 피할 수 없었고 말씀하신 대로 제자가 아니라고 부인합니다. 이 베드로의 연약한 모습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너무 감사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런 베드로를 내치지 않으십니다. 연약한 베드로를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셔요. 누가복음 22장 31절 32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요, 연약한 베드로를 위해 이미 기도하셨어요. 알고, 베드로가 연약한 줄 알고 이미. 그런 예수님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질 수 없는데 십자가를 지겠다라고 고백하고 선택했을 때 그 십자가를 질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진다고 선택할 때 온전하게 질 수 있게 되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나 힘이 아니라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렇게 능력 부어주실 주님을 바라보고 믿는 것이지요. 연약해서 질 수 없는 십자가를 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새벽에 나온 우리에게 기도할 때 주님께서 능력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16장 23절 24절에는요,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믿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